어, 뭐야, 차 스킨 바꾸고 있었구나.
네. 자, 근데 이제 언니만큼 약간 눈치 빠른 사람도 사실 거의 없는 것 같아요.
네? 갑자기?
진짜 언니가 다섯 살만 어렸으면 너무 좋았겠다.
왜 너 이상형이 연하야?
아, 아니 이제 회사로.
아,
<laughs>
아, 스텔라이브.
모시죠, 모시죠. 언니 만약에 언니가 조금 어리셨다면
응.
스텔라이브 들어오셨을 것 같아요?
음, 사실 나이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가지고
그러면 언니가
그냥 내가 이춘향으로 방송을 하고 있었다면 이춘향으로 살고 있지 않았을까?
이춘향, 이춘향으로 계속 하셨을 것 같아요? 아니, 춘향 언니로 계속 하신다고요?
그러지 않을까? 모르겠네. 뭔가 지금 이렇게
음.
이춘향으로 있으려면 강지랑 또 편하게 게임할 수 있잖아.
아, 어, 씨, 똑똑해.
스텔라이브 들어가면 사, 어쨌든 사장과 이제 그 같이 일하는 친구가 되니까.
지니어스. 어, 똑똑해.
<laughs>
뭐지? 그것도 맞죠. 네, 저 제가 만약에 그냥 스텔라이브라는 회사가 있고 딱 있으면 저는 제 회사 들어왔을 것 같아요.
응.
어떻게든.
어, 강지를 없애고?
네, 복지가 존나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해도.
어.
그러니까 지원해주는 거나 이런 것도 그렇고 그냥 그냥 미친 새끼죠, 사실 스텔라이브. 다 해주잖아.